예, 오늘은 6월 셋째 주 일요일입니다. 오늘도 <laughs> 삼을 보겠다고 이 산속에 들어왔습니다. 어제는 비가 내리더니만 오늘은 그래도 하늘에 해가 보이는 그런 날인데, 이 지금 보이는 이런 골에서 아주 멋있는 삼은 뭉개고 정말 이 삼을 전문으로 캐러 다니는 고수들의 눈으로 보면은 에이 뭐 여는 걸 작은 걸 캐느냐, 더군다나 딸도 없는 삼구, 요거 한 개 이파리 5개짜리가 3개 있는 것을 삼구라 그러죠. 삼구 뿌리도 신통찮아. <laughs> 뿌리도
나무 두드리는 소리 들려요?
별로 신통찮은 삼이고, 이 고수들이 만약에 이 삼을 발견했다면은 아이고 다음에 인연 있는 사람한테 발각되도록 하고 자기는
예, 저 밑에 있네.
두고 <laughs> 두고 갈 그런 삼을 하나 캤어요.
나는 위에 있고.
그래도 어딥니까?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이 아마추어라는 거는 업으로 하지 않는 사람을 아마추어로 하잖아요. 근데 이런
그런데 이 골짜기에 와가지고 좌측으로 넘.
<laughs> 아이고 우리 무전기를 각자 들고 다니는데 같이 온 일행들이 겐세를 놓고 있네요. 그래서 무전기를 껐습니다. 어쨌든 간에 저는 요런 삼을 요 자리에서 두 개 봤어요. 요 하나 보고 양 한 개 자랑 한번 해야겠네.
아우, 많이 가깝게 있는데 저 밑에 있는 것 같고 나는 이제 계곡 한번 뒤로 돌아.
요거는 작지만은 뿌리가 예쁘장하게 요렇게.
골짝 안에 보면 파란 무통 위에.
요것도 삼구. 에이, 그래갖고 좋은 거는 큰 거는 못 캐고 어쨌든 간에 그래도 빈손으로 가는 것보다는 헐 낫다 아닙니까? 헐. <laughs> 그래도 조그마한 삼 하나 딱 캐니까 아, 밥값했다. 밥값했다 하고 오늘 또 제가 자랑할 것 또 하나 있는데, 버섯. 큼직한 버섯 하나 캤는데, 오, 이놈의 버섯을 이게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양안경. 우와, 얼굴하고 같이 되면 <laughs> 이렇게. 오, 내 얼굴보다 더 크죠. 얼굴보다 더 커. 얼굴을 다 가리고도 남는다. 이게 뭐냐 하면 이 소나무 상황하기도 하고 소나무 잔나비 버섯 하는데 그냥 그 높이 갖고 소나무 상황이라고도 표현해 주죠. 이 어제 비가 와갖고 축축하게 젖어 갖고 무게가 엄청나게 나가요. 하하, 이걸 지금 짊어지고 하루 왼종일 다닐라 하니까 힘들다. 이걸 또 생각하는 게, 야, 산삼이 견성이고 방금 본 소나무 상황이 우리가 경전이라 했을 때, 야, 이 경전도 좋지요. 아니, 경전도 꼭 공부해야 돼요. 경전 공부도 해야 되고, 요렇게 지금 옆으로 있는 거는 모기, 파리, 날파리들이 달라들지 않도록, 만약에 하지 않으면 이 기가 산행 끝나고 나면 이 산모기한테 기가 물리 갖고 벌게요. 한참 동안 벌건 상태로 있어요. 그래서 요걸 덮었으면은 이 우리 수행할 때 번뇌망상이 안 생긴다 하듯이 이 그 날파리라 모기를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. 단지 내가 안 쏘이도록 내가 장치를 할 수밖에 없다. 우리가 참선 수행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번뇌망상 떠오르는 번뇌망상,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아이고, 번뇌망상이 안 떠오르면 좋겠다. 그럼 번뇌망상이 안 떠오르면 벌써 하면 그게 부처라요. 그게 깨달은 거라. 깨달으면은 번뇌망상이 안 일어난다. 번뇌망상이 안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그러는데 그거는 바로 견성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 번뇌망상 속에서 이 견성을 찾아내야 된다. 중생 속에서 부처난다 이러잖아요. 중생 속에서. 부처 속에서 부처나는 것이 아니고 중생 속에서 부처난다 이런 이야기. 그래서 이 번뇌망상과 약초캐로 와서 달라드는 파리, 모기, 날파리 이런 것들이 요새는 그 찐득이가 막 몸에 붙어 갖고 한 3, 4일 동안 몸에 붙어 있다가 이놈이 활동하면은 몸이 건지러워져 갖고 이제 탁 발견되는데, 그때는 벌써 아마 피를 엄청나게 묻고 있어요. <laughs> 그 진드기라든 이런 것들이 다 참선 수행의 번뇌망상이다 이런 이야기 안 되겠습니까? 근데 그 번뇌망상 속에서 견성이 일어날 수 있다. <laughs> 벌써 아마 모기한테 탁 물려버려. 이게 번뇌망상. 이 동안에 이 번뇌망상 속에서 이 참선 수행을 이루어갖고 번뇌망상 속에서 견성해야 된다. 오늘 그 오면서 아이고 그 같이 온 일행들 중에서 초보자들이 오늘 산삼 한 뿌리 캘 수 있겠나 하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연기법을 이야기하면서 그 업보는 있어도 업자는 없다. 업보는 있다 아닙니까? 그러나 업자는 없다. 업보는 있지만 업자는 없다. 왜? 무상이기 때문에. 그때 그 업을 지은 그 자는 변해갖고 지금 없어요. 그러나 지어놓은 그 업보는 있다. 과거의 업보는 지금의 나다. <laughs> 과거의 업보가 지금의 나다. 아, 그거 참 의미 있는 이야기더라고요. 그리고 또 지금의 내가 지은 업보는 미래의 나가 될 것이다. 희망적인 이야기잖아요. 숙명이라든가 우연은 아니다. 미래의 내 모습을 좋게 만들고 싶다. 그러면은 지금의 내가 업을 예쁘게 지으면 된다. 지금 내 모습이 행복스러우면은 과거에 내가 업을 예쁘게 지어놓은 지금의 결과다. 그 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. 과거에 지어놓은 내 업보가 지금의 나다. 지금의 나. 지금의 나는 왜 합니까? 계속 끊임없이 변해버리죠. 그러니까 실제 나는 없고 업보만 남는다. <laughs> 그래서 좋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좋은 업보를 쌓아라. 그런 이야기도 해주고 싶어요. 어쨌든 간에 오늘 삼을 이 자리에서 두 뿌리나 받는 삼을 키우고 있는 이 산의 기세를 모아 모아 모아서 우리 오늘 또 열심히 수행하는 수행자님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꼭 견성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